여긴 어떻게 알고 오셨대?
며칠간 조용히 낚시하면서 생각 좀 정리할 수 있는 곳 찾다가 인터넷 카페 회원분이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아유, 그럼 여기가 딱이네. 여기만큼 조용하고 낚시 잘 되는 곳도 없죠.
여기 나가는 배는 자주 오나요?
화요일 금요일에 한 번씩 왕복하죠. 기상 나쁘면 운행 못하고. 언제 나가시게?
한 일주일 정도 생각하고 왔는데 낚시 잘 되면 더 있으려고요.
<laughs> 그럼 아예 눌러 사셔야겠는데. 여기 물보다 고기가 더 많거든요.
그럼 좋죠. 이런 데서 낚시나 실컷 하며 사는 게 소원이거든요.
<laughs> 소원 성취하게 생기셨네.
이만 가보겠습니다.
고기 많이 잡으슈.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이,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았어. 저기 식사부터 하시게.
예?
저기.
아, 제가 식사 주문은 안 한 것 같은데요.
서비스. 숙박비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요.
와, 여길 추천한 이유가 다 있었네요.
아, 우리 마을은 정 빼면 남는 게 없어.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시게.
아, 사장님. 아, 여기 좋은 포인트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
마을 뒤편에 가면 작은 부두가 하나 있을 거요. 거기가 조용하니 낚시하긴 좋지.
와, 여기 진짜 서비스 죽이는데. 경치도 끝내주네. 부두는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저기 어르신. 이 근처에 작은 부두가 있다는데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 아, 물보다 고기가 많다더니.
이보시게. 이것 좀 드시고 하시게. 마을 잔칫날이라 이것저것 뭐가 많네.
아유, 이렇게 계속 챙겨주시면 죄송해서.
사장님, 저도 한 잔 올리겠습니다.
아니, 난 배 터지게 먹고 오는 길이야. 고기나 많이 잡게나.
아, 이제 시작인데 졸리네. 막걸리를 너무 많이 마셨나?
정신이 좀 드는가? 좀 욱신거리지? 그러게 다른 놈들처럼 한 방에 가면 좀 좋아? 어떻게 약을 3배나 더 썼는데 그걸 버티나? 자네도 참 독종이야, 독종.
왜 이러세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모르는 사람이 주는 거 넙죽 받아먹고 그러는 거 아니야?
날 어쩔 작정이죠?
너무 걱정 말게. 우리 가족이 될 거니까 먹여주고 재워주고 재미난 것도 많이 해. 여기 춘배 좀 보게. 얼마나 행복해 보이나? 이 친구도 자네 나이쯤 여기 들어와서 20년 동안 잘 먹고 잘 살았네. 이젠 제 발로 나가라고 해도 안 나간다니까.
대체 저 사람한테 무슨 짓을 한 거죠?
무슨 짓이라니. 그저 가족으로서 잘 보살펴준 것뿐이야.
이런 짓을 하고도 무사할 것 같습니까?
이 지옥 같은 세상에서 아둥바둥 사는 것보다 여기서 아무 고민 없이 사는 게 훨씬 더 행복하지 않겠나? 그저 팔자라 생각하고 받아들이게. 한 몇 달 지내다 보면 여길 어떻게 들어온지도 기억 못해. 그렇게 근심 걱정 다 잊고 행복하게 사는 거지. 다들 그래 왔으니까.
그날 이후 지옥 같은 감금 생활이 시작되었다. 발목이 쇠사슬에 묶여 방안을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도 없었다. 그들은 죽지 않을 정도의 물과 빵을 던져줄 뿐 그 어떠한 말도 하지 않았다. 하루 종일 약에 취한 듯한 몽롱한 기분이 지속되었는데 음식에 약을 탄 게 분명해 보였다. 사흘에 한 번씩은 몽둥이를 들고 와 아무 이유 없이 때렸고 난 기절하고 깨어나기를 반복하며 산송장이 되어갔다. 놈들이 사냥한 인간을 조련하는 방식 같았다. 그렇게 하루하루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다가 한 달 정도 지났을까? 그들이 다시 나타났다.
이제 좀 행복해 보이는구만. 혹시라도 생활하면서 복잡한 생각이 들거들랑 여기 아우들한테 말하게. 근심 걱정 싹 사라지게 해줄 테니까.
완전히 맛이 갔구만. 그래도 밥값은 해야지. 만선하슈. 여긴 물보다 고기가 더 많아.
예, 수고하세요.
선장님! 제가 좀 늦었죠? 선장님 말씀대로 낚시가 너무 잘 돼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었네요.
속보입니다. 20일 오전 10시경 구룡리 주민 53명이 사망한 현장을 낚시객 A씨가 발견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누군가에 의해 흉기로 살해된 것으로 추정되며 사체는 사망 후 최소 5일 이상 방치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구동리는 외부인의 출입 기록이 전무하고 CCTV조차 없는 고립된 섬지역이라 추가 목격자가 나오기 전까진 수사에 난항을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17일 새벽 제발고속도로 구덕 방면 좋아요 졸음쉼터 화장실에서 발견된 시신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부원들과 탈옥수 강기준의 살해 수법과 유사한 것으로 밝혀져 세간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앞서 강기준은 24명의 무고한 시민들을 잔혹하게 살해하여 사형 선고를 받고 교도소에 복역한 중 지난해 2월 탈옥하여 오늘로써 387일째 도주 행각을 벌이고 있습니다.